이월 팔일 여자농구 하나원큐 대 삼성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하나원큐 대 원정팀 삼성 간의 대결 데이터 바탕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하나원큐입니다. 리그 오 위에 머물고 있으며 고춧가루 역할에 나서고 있으며 연승까지 탄 하나원큐. 자, 내친 김에 고춧가루 지대로 한번 뿌려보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전적 이 승 삼 패로 하나원큐가 살짝 뒤지고 있지만 지금과 같은 분위기 속에서는 승리가 지금 가져갈 수도 있을 상황입니다. 승률에서 이십칠 퍼센트, 홈승률 이십삼 퍼센트, 원정승률 삼십일 퍼센트, 득점에서 육십육 득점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굉장히 화력적이고 폭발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점에서 칠십삼 실점, 리바운드 삼십팔 개, 스틸에 있어서 육 점 일 개, 뭐 하나 나을 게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데이터만 봐서는 삼성보다 뭐 하나 나을 게 전혀 없는 상황. 턴오버 개수가 지금 영 점 사 개, 의미가 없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삼성을 만난 상황입니다. 하나원큐 지금 분위기만큼은 지금 일 위 팀 김밥, 이 위 팀 우리와도 견줄 만큼 굉장히 핫하고 뜨겁습니다. 그만큼 주전 선수들이 후반기 들어 편안한 마음으로 내년 시즌 준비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이슬 선수가 이십육 득점, 신지현 선수가 이십삼 득점, 그리고 신인왕 후보로 지금 가장 유력한 선수 강유림 선수가 구 득점에 팔 리바운드 이렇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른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오랜만에 경기에 임한 이정현 선수가 십칠 득점에 이 리바운드 삼 어시스트까지 깔끔한 활약, 던지기만 하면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선수들이 물이 오른 상황이다. 자, 반대로 원정팀 삼성 피오를 확정짓고 나서 팀은 알 길 없는 나락을 걷고 있습니다. 리그 사 위에 머물고 있으며 십이 승 십사 패, 시즌 전적 상대 전적이 삼 승 이 패로 앞서고 있지만 긴장끈 제대로 잡아야 될 상황입니다. 피오를 준비하고 있는 팀에서 이러한 모습 굉장히 보기 안 좋습니다. 부상 선수들이 많다고 하지만 그래도 피오 진출팀인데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승률 사십육 퍼센트, 홈 승률 삼십육 퍼센트, 원정 승률 오십팔 퍼센트, 득점에 있어서 칠십 득점, 실점에서 칠십 실점. 데이터는 하나원큐보다 굉장히 앞서고 있습니다. 십칠 점 칠 개로 어시스트 플레이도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고 스틸에서 칠 점 삼 개, 리바운드가 사십이 점 칠 개입니다. 무려 사 점 칠 개가 차이 나는 상황. 이러한 상황 데이터만 보면은 삼성이 무조건 승리를 가지고 갈 것으로 보이지만 하나원큐의 고춧가루 행세 과연 이번에도 먹힐 것인가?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하나원큐, 자, 일 위 싸움을 하고 있고 우리와 같이 일 위의 싸움을 하고 있는 케이비를 상대로 개박살 냈습니다. 특히나 체력적인 문제를 보이고 있는 케이비를 물로 뜯고 뒤뜯고 씹고 맛보고 즐겼습니다. 강이슬 선수가 이십육 득점에 십 리바운드, 신지현 선수가 이십삼 득점에 팔 리바운드 십 어시스트, 굉장히 잘해줬죠. 열 번이나 어시스트를 했다. 그만큼 팀 동료들을 챙겼다. 늘 강조드렸던 부분이지만 신지현 선수가 이렇게 활약을 해줘야 된다. 자, 이십 득점까지는 바라지는 않지만 십오 득점 이상은 신지현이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지난 경기에서 이십삼 득점, 강이슬이 이십육 득점, 팀 내 이십 득점 선수가 두 명이 포진돼 있고 이정현 선수가 십칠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만큼 팀 분위기가 살아날 게 없죠. 자, 특히나 이제 고아라랑 김혜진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는데 이 선수들이 있었더라면 피오 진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았겠느냐. 자, 참으로 탄력이 늦게 받은 게 아이러니하고 아쉽습니다. 자, 신인왕 후보인 강유림 선수가 출전 시간을 보장받으면서 구 득점에 팔 리바운드, 리바운드 가담도 굉장히 잘해줬어요. 여기에 양인영 선수만 좀 더 터진다고 하면 완전체 모습을 갖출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물 건너 갔다는 거, 그래도 선수들 끝까지 자신이 프로 선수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 자, 지난 경기 일 위인 케이비를 만나서 주춤할 수도 있었지만 그 경기를 승리로 따내면서 고춧가루 역할을 제대로 뿌렸다. 이러한 모습 보시면 됩니다. 원정팀 자, 삼성, 자, 우리를 만나서 주전 선수들의 공백을 뼈저리게 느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김보미 선수가 터지지 않으면서 배유윤과 윤예빈 선수가 이끌어가기에는 뭔가 힘들지 않았냐, 버겁지 않았냐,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자, 박하나 선수의 내외곽에서 터지는 그 뻥 뚫리는 석점이 그리울 뿐이에요. 자, 일 위 다툼을 하고 있는 우리로서는 천금만마 같은 승리를 가지고 왔고, 이 승리로 인해서 하나원큐가 케이비를 잡고 우리가 이 승리를 챙겨감으로써 공동 일 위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참으로 일 위 싸움도 이번 시즌만큼은 재미날 것으로 보이며 고춧가루 역할에 나선 하나원큐가 또 케이비를 상대로 승리를 가지고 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양팀 간의 대결, 삼성은 좀 더 편안한 자세로 임할 수는 있지만 피오를 준비해야 되는 상황, 하나원큐는 다음 시즌을 위해서라도 좀 더 분발할 수 있는 상황 필요한 부분입니다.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원큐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자, 말이 필요 없죠. 신지현 선수와 강유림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자, 신지현 선수 이제 고참 대열에 합류했고 주전 선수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며 강이슬 선수와 같이 시-, 하나원큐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이십삼 득점, 팔 리바운드, 십 어시스트, 볼 핸들링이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 선수들에게 찔러주는 패스가 기가 막히고 일품이었습니다. 여기에 이정현 선수, 높이를 좀 담당하고 있는 이정현 선수가 십칠 득점에 이 리바운드, 삼 어시스트를 잘 해줬고요. 여기에 양인영 선수가 알토랑 같이 득점에서는 모자라지만 스틸을 세 개까지 챙겨주면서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자, 신지현은, 신지현은 지금 강이슬과 함께 주축 선수가 되어야 되고, 자, 강유림 선수, 자, 후배로 자리 잡을 게 아닙니다. 빠르게 팀 주축 주전으로 자리 잡을 필요가 있고, 감독 눈에는 내년 시즌 강유림은 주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고아라와 김혜진이 돌아왔을 때 더욱더 화력적인 모습을 보일 걸로 예상되며, 자, 팀 플레이 호흡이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다음 시즌도 기대되는 부분이고, 선수들 자신의 기량들을 만개할 수 있는 그러한 경기를 해줄 필요가 있다. 자, 원정팀 삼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전 선수들, 자, 박하나, 김한별이 빠져있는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그 자리를 그립습니다. 자, 김보미와 윤예빈이 분발해주고 있고, 배혜윤이 활약을 해줘야 될 상황에서 참으로 배혜윤 선수 혼자서만 좀 해주고 있다. 윤예빈 선수 십사 득점에 십사 리바운드, 팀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전인 박하나와 김한별이 없는 상황에서 이것 가지고는 안 됩니다. 윤예빈 선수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고, 기회가 나오면 던져줄 필요가 있다. 이 선수가 스피드도 빠르고, 자, 리바운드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스틸 두 개를 추가하면서 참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혼자서 할 수는 없었습니다. 배혜윤 선수와 지금 윤예빈 선수가 파울 관리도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자칫 잘못했다가는 오반칙 퇴장을 당할 수도 있었던 상황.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보미 선수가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 자, 지난 경기에서 이십육 분 오십팔 초 활약했지만 사 득점에 그쳤습니다. 김보미 선수라면 기회가 나면 던져주고 고참으로서 좀 활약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점 참고하시고 다른 후보 선수들도 피오에 나가게 되면 다 활약해야 됩니다. 지금 피오가 아니기에 이렇게 좋게 좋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피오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꺼이꺼이 피오를 진출했는데 피오에서 힘 한번 못 써보고 떨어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다행인 건 김단비 선수가 폼이 좀 올라온 상태라서 다행입니다. 박하나, 김한별이 돌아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두 선수가 만약에 돌아올 수 없다면 후보 선수들, 자, 조수아 선수라든가 안주현, 김나연 선수가 분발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김한비 선수 또한 분발해야 되고요. 자, 모두가 주전이라 생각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역할을 해줄 필요가 있는 삼성. 자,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하나원큐 고춧가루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자, 부담 없이 경기가 잘 풀리는 하나원큐 시즌 초반 부상 선수들이 없었을 때 이렇게 활약을 해줬더라면 피오도 갈 수 있었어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삼 연패 영 부담 없이 경기를 하는 삼성보다는 열정이 살아있는 한화에게 한 표를 주었고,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언오버 보고 가야 된다고 생각드는 점 참고하시고, 박기자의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Preview.